네, 여기 묵상간증 안식 없는 분조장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인이지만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비교하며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열등감이 늘 있었습니다. 그러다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 정신적으로 독립하지 못한 미성숙한 상태로 스펙이 좋은 아내와 결혼을 했습니다. 이후 아내 친구들의 결혼 생활 이야기를 들으면 열등감으로 화가 났습니다. 저는 쉼없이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이 젊은 나이에 큰 부자가 되게 해주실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잘 되면을 외치며 현재를 살지 않고 헛된 미래를 상상하면서 주말도 없이 회사 일에 전념했습니다. 그렇게 내 힘으로 상황을 극복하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니 제 몸과 마음에는 온전한 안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물질이 쌓이기는커녕 빚만 남았고 아내의 분노와 딸아이의 정서 불안을 마주해야 했으며 저는 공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특히 저는 운전대만 잡으면 타인의 조그마한 잘못이나 실수에도 쉽게 화를 내는 분조장, 분노조절 장애가 되었습니다. 올해 초 모처럼 가족끼리 외식을 하고 기분 좋게 차를 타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골목길에서 마주오던 택시가 상향등을 켜며 길을 막고 버티는 모습에 순간 저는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내려 택시기사에게 험한 욕을 하고 큰 소리로 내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아내가 차에서 내려 저를 밀치더니 택시기사에게 죄송하다 사과하고 먼저 가도록 하였습니다. 그 일로 저는 추운 밤 집에서 쫓겨나 놀이터에서 덜덜 떨었는데 이런 제 모습이 주께 순종하지 않은 자의 결론임을 깨닫고 아내에게 사과 문자를 보내고서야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안식을 얻고자 끈질긴 고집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를 회개합니다. 앞으로는 현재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주일 성수를 하고 교회 소그룹 부리더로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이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운전할 때 못마땅한 일이 생겨도 상대방을 공동체 지체라고 여기며 양보하겠습니다. 현재 허락하신 물질에 감사하며 주말과 주일에 출근하지 않고 안식을 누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안식이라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안식 예행 연습이라고 이렇게 잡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말씀대로 살아갈 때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인생은요, 쉼을 얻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어지면 오늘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죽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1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안식이라는 것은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은 분명하지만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충격적인 것은 뭐냐면 히브리서는요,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러니까 여기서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다라는 건 세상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을 갈까요? 아니라는 사실이라는 거죠. 진짜 천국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천국을 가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이르지 못할 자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어진다라는 것인데, 이 이르지 못할 자라는 단어가요, 원어로 보면 달리기 경주 등에서 이제 낙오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정말 이 믿음의 경주는요, 도중하차가 없다라는 거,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2절에 그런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면요, 이렇게 도중하차하는 자들은 2절에 나와 있어요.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요, 삶 따로 믿음 따로인 삶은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약속이 주어진다고 해도요, 불순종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어제 이제 교회 3층 드럼을 교체하려고 이제 기존에 있던 그 드럼을 팔러 갔었거든요. 이거를 이제 팔러 갔는데 이분이 드럼을 왜 구입하냐면 교회에서 쓰던 거라고 해서 자신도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사겠다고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하더라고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이미 입에서 이렇게 술 냄새가 나고 이제 방으로 가가지고 드럼을 설치하는데 담배 냄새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담배로 쪄든 냄새가 나더라고요. 믿는다고 하지만 삶은 별개라는 걸 이야기 드리는 거죠. 그런데 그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죠. 말씀과는 너무 동떨어진 이중적인 삶을 산다면 영원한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나는 사건이 올 때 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을 찾습니까? 믿음과 삶이 일치하고 있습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이 믿음과 삶은요, 일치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3절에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건 시편 95편 11절 그 다윗이 쓴 시를 다시 인용한 건데요. 네, 이렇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문제는 어디 있을까요? 뒤에 보니까요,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도요 7일째 안식하셨잖아요. 그 안식을 하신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면 이 안식을 누릴 수 있는데, 문제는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불순종 때문에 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4절에서 6절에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 안식이라는 약속은 천지 창조하실 때부터 지금까지 유효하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런데 모두가 다 사실은 뭐 천국 약속을 모두가 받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6절에 나와 있듯이 불순종 때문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이것은 그런 의미가 있겠죠. 저와 여러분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불순종 때문이다라는 것이고, 우리 인생에 쉼이 없는 이유는 뭘까요? 이 안식을 또 쉼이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우리 인생에는 쉼이 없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의 방식에 따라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뭐 예를 들자면 7일째 쉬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안식일을 주일로 지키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일을 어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자면 주일을 어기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해 버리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이미 하나님의 그 질서를 떠나버렸기 때문에 저희들이 흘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참된 안식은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돌아보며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에 주어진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창조주 하나님의 선하심과 다스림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라고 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를 믿는다면 어떤 사건 속에서도 안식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는데도 내가 믿지 못해서 누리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한 약속을 주셨는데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7절에요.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라는 것은 이게 시편 95편 7절 8절 말씀을 인용해 안식에 대한 약속이 하나님의 확고한 뜻임을 확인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 안식, 하나님의 약속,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왜 우리가 못 누립니까? 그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완고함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완고함이 뭘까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8절부터 이제 10절을 또 보면요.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만약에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 자체가 안식이었다면 하나님이 이후에, 다윗은 이후의 사람이잖아요. 지금 다윗의 시를 인용했잖아요. 이 전 말씀만 봐도. 그러면 이 안식이라는 것을 더 이상 다윗이 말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 자체가 안식은 아니라는 것이겠죠. 예, 이 참된 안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나와 있잖아요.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예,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 게 안식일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이 진짜 이 하나님의 사람이 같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 그게 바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참 안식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나는 안식하고자 세상 성공에 순종합니까? 말씀이신 예수께 순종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내가 쉬어야 할 나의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이 10절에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이것이 뭐 안식일을 지켰다라고 해석을 했지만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을 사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보다 앞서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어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10절 말씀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네, 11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1세대 백성들과 같이 되지 말자라는 뜻이에요. 그들에게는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이 주어졌잖아요. 근데 왜 못 들어갔습니까? 불순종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 땅에 누리며 영원한 약속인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힘쓸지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힘쓰다라는 것은 전력 질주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진짜 매일매일을 마지막처럼 살고 있는가, 이걸 좀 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그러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예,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매일 내가 전력 질주하고 있는가, 이걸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마치 내일이 항상 당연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뒷전으로 둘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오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라라는 그런 의미가 바로 이 11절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 뜻과 다르지만 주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마음이 평안해진 경험이 있습니까? 네, 정말 나의 뜻과는 다르지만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에 따라서 순종했더니 우리가 쉼을 얻은 적이, 평안해진 적이 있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요, 이 안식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누리고 영원히 누리기 위해서는요, 12절 13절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13절에요. 우리가 나중에요, 하나님 앞에 서잖아요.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날 날이 와요. 그런데 12절 말씀이 이루어진 사람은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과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말씀으로 내 모습을 보고 회개하는 사람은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두려워할 게 없다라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이미 회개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12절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런 평가를 받을지 몰라요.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 라는 평가를 받아서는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큐티 말씀 묵상이죠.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안에 숨겨져 있는 것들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말씀이 영과 혼을 분리하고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갠다라는 것은 그만큼 깊은 곳에 감춰진 사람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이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이 말씀의 수술을 받은 자들만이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읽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이 말씀의 수술대, 근데 이 말씀의 수술대에 올라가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왜냐하면 자꾸 아픈 부분들을 도려내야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렇지만 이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이 영원한 안식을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늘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보고 하나하나 회개하며 나아갈 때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변화되니, 여러분 내가 변화되면요 나의 가정도 변화될 것이고, 내가 변화되면 내가 속한 그 어느 곳이라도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나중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나의 큐티는 지식을 쌓고 남을 정죄하는 큐티입니까? 내 죄를 보는 큐티입니까? 말씀으로 찔러 쪼개임을 당해 아파하게 된 내 죄는 무엇입니까? 꼭꼭 감추고 있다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낱낱이 드러난 내 죄는 무엇입니까? 라고 해가지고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주시는 이 말씀에 나를 비출 때에 그때 우리는 회개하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순종함으로 이렇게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